아빠가 죽임 당할 때 나라는 뭘 했나요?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북한에 피살된 공무원의 아들 고이짜리가 예, 느그인에게 썼습니다. 편지를. 예. 수영도 제대로 못 배운 아빠가 조류 거슬러 삼십팔 킬로미터 헤엄이 말이 됩니까? 아빠가 무슨 조, 조, 조련입니까? 예, 거북입니까? 아빠가 바다 거북입니까? 이거지 뭐. 공무원, 야, 난 동갑이야. 범띠야, 범띠. 칠사년 범띠네. 예? 거꾸로 해도 사칠, 거꾸로 칠사. 범띠, 범띠. 응? 범띠. 우리 또, 이 또, 그거 아니야. 또 동지. 예? 우리 동지 아니야, 동지. 사십 대 동지. 응? 이 노빠들, 이 문빠 세대, 노, 노빠 문빠 세대들이지. 응? 말 안 듣는 노빠 문빠 세대들. 유시민빠. 예, 하여튼 뭐, 같은 사십 대로서 좀, 동지로서 좀 가슴이 매우 아파요. 아빠가 잔인하게 죽임을 당할 때 이 나라는 무엇 하였는가? 정부, 여당의 월북 주장에 대해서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느냐? 피살 공무원 이모, 어, 이모 씨의 형 이래진 씨는 고교 이 년생의 조카 이모군의 문 대통령이 쓴 육필 편지를 오 일 공, 공개했다. 편지는 존경하는 대통령 올립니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한다. 육 일인, 어, 육 일 날 이제 공개할 예정이었나 봅니다. 그 예정이었는데 이제 좀 늦춰진 거겠죠? 자신을 북한군에게 억울하게 피격당한 공무원의 아들이다. 고이 재학 중이며 여동생은 이제 여덟 살로 초등학교 일 학년이랍니다. 아, 지금 얘, 얘는 뭐 다 컸는데 이제 얘가 문제네요. 얘가. 아, 마음이 아픕니다. 예? 뭐 민성을 지지하던, 지지하던 문빠던 그걸 떠나서 기분이 매우 안 좋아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통화를 했고 동생이 며칠 후에 집에 오겠다는 화상통화까지 했다, 했다는 아빠가 왜 북한을 갑니까? 응? 한 가, 한 가장의 가장을 이렇게 몰락시킬 수 있는 자격이 이, 누구에게 있는지요? 이군은 부친의 월북 의혹을 강하게 반박했다. 아빠는 늦게 공무원으로 임용되어 남들보다 출발이 늦었던 만큼 더 열심히 일했다며 학교 오셨고 직업 소개를 할 정도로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높으셨습니다. 근데 월북을 했다 그러니까, 응? 빨갱이라는 낙인이 찍혀버리고 그것도 빚까지 있다고 해버리니까 보수며 또는 진보들 또 중도들한테 오히려 또 타겟트가 돼버렸어요. 응? 그렇게 쫙 꾸미려고 했는데 정의는 살아있다고 아들이 아니라면 아닌 거야. 가족이 아니라면 아닌 거라고. 가족은 반박을 하잖아. 가족은. 그러면 아닌 거야. 훌륭한 아빠야. 응? 뭐 문재인을 뽑았건 민주당을 뽑았건 전라도건 전라도가 아니건 걸 떠나서, 응? 되게 가슴이 아픕니다. 먹먹하네요. 예? 아, 나 지금 눈물, 약간 눈물 나려고 그래. 음, 내가 여러분 봐봐. 여러분 반, 반대로 여러분 또는 문, 문주, 문재인을 뽑았던 뽑지 않았던, 어? 중도건 좌빨이건 뭐 보수건, 내가 지금 내비장사는 내가 누구한테 툭 뒤통수 맞아갖고 그냥, 어? 쓰러진 상태에서 스티로폴에 이끌려 북한으로 그냥, 응? 둥, 둥실둥실하고 북한으로 넘어갔다 이거야. 근데 뉴스에서는 저거 월북했다, 저거 빨갱이다. 이러면 어떨까 기분이? 나라에서, 응? 꿈꿔보지 못한 나라네 완전히 이거. 이 개 같은 거. 응? 문재인 씨, 그 시간에 당신 뭐 했을까 그 시간에? 어? 뭐 했어요 그 시간에? 어? 빨리 얘기해보세요, 입장 발표를. 응? 원점 타격한다고 말을 해보세요 빨리. 이거 뭐 세월호네. 이것도 세월호지 이것도. 왜? 어른 죽으니까 세월호 아니야? 어? 자, 지, 돌아가신 아버지, 아버지 그 이 자식들, 얘, 얘네들만 봐서도 이건 세월호지. 이 양반 봐서는 세월호가 아닌데 이 부분 봐서 세월호 아니야? 왜 어른 죽으면 세월호 아니야? 이 양반은, 문재인 이 양반은 웃긴 게, 응? 이 양반은 뭐 세월호의 잣대를 임기 후에 일어난 건 세월호가 아니야. 이것도 세월호지. 이것도 노란 리본 달고 눈물 좀 흘려봐 이 양반아. 응? 이런 걸 첫 뽑는 인간들이나. 아유, 이거 어, 어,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아유, 응? 이런 게 또 당대표에 또 이런 게 또, 아유 꼴보기 싫어. 아유 꼴보기 싫어. 아유, 홍준표로 대동단결하자. 어? 어디서 기어올라. 내잖아. 퍼져도 기어오른다니까. 기어오른 놈은 두드려 패야지 해결 안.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란 말이 맞는 말이에요. 예? 어디 갔어 이거? 문재인 씨. 응? 찾아가서 혼내줘야겠다. 어디 갔어 이거? 혼내줘야 되는데. 어, 어디 갔어? 꼭꼭 숨었네. 어? 꼭꼭 숨었어. 응? 야, 진짜 꼼꼼하지 못한.